새벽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하나님 찬양은 찬송가 412장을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412장 내 영혼이 극히 깊은 데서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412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1장 1절에서 8절 본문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43페이지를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1절에서 8절까지 본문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1절에서 8절 말씀, 신약성경 343페이지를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으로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를 주를 증언함과 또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오늘 함께하는 이 디모데후서의 introduction을 조금 알려드리자면은 이 디모데후서는 바울이 쓴 마지막 목회서신 중 하나입니다. 마지막 목회서신일 뿐만 아니라 바울이 이제 쓴 이제 성경 중에 거의 가장 마지막으로 썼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마지막으로 이제 바울이 보낸 편지 중 하나라고 이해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목회서신으로 부르는데요. 여러분, 목회서신이 어떤 것일까요? 목회서신은 이제 조금 집중하는 것이 좀 다른 이제 편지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보통 이제 공동체를 위하여서 교리를 풀거나 공동체를 위하여서 하나 될 수 있도록 말씀을 풀어 전하는 것 좀 대비되게 이 목회서신이라는 것은 공동체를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은 그 공동체 안에서 교회 안의 개인을 대상으로 교리보다는 돌봄에 좀 더 집중된 편지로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신앙의 삶을 살기 위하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시는 러브레터라고 우리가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이 디모데후서를 처음부터 끝까지 새벽기도를 통해서 나누게 될 텐데, 이 디모데후서를 함께 받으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한 명 한 명을 우리가 교회에 속한 자기 때문에 한 명 한 명 생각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한 명 한 명을 사랑으로 양육하시기를 원하는 마음이 이 디모데후서를 통해서 나타났음 우리가 생각하면서 말씀을 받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그 사랑의 마음이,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이 바울의 편지를 통해서 너무나도 잘 나타났는데요. 여러분, 이 배경을 한번 보면은 디모데후서를 쓴 이 바울은 어떤 자냐? 이 에베소에서 3년간 바울이 그 가장 전성기에 이제 에베소에서 목회를 하면서 마침내 떠나는 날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이 유명한 고별 설교죠. 에베소에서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고 이제 마침내 그 섬겼던 자들을, 장로님들과 거기 있는 교인들을 마침내 떠났을 때 장로들과 교인들이 함께 그 자리에서 눈물로 바울을 배웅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흘렸던 눈물이, 그때 흘렸던 눈물이 디모데도 함께 그 자리에서 흘렸던 눈물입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내 눈물을 생각하면서 너 보기를 원한다고 오늘 말씀의 4절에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바울의 눈물은 어떤 것일까요? 그 함께 흘렸던 이 에베소 교회에 흘렸던 그 눈물은 어떤 것일까요? 이 눈물은 영적인 것이었습니다. 육적으로 그들이 다시 보지 못하게 될 것을 그냥 생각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눈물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바울이 에베소에서 3년 사역을 끝나고 나서 이제 어디로 향하게 되냐면은 예루살렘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어떤 말을 하냐면은 예루살렘에 가기 전 자신의 순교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함께 이제 순교를 가기 전에 그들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를 정확하게 모르는 상황 속에서 그들이 이 눈물을 흘렸기 때문이죠. 오늘 디모데후서도 바울의 마지막 서신 중 하나라고 전하지 않았습니까? 오늘 디모데후서도 사실 바울이 옥중에 순교를 바로 앞두고 쓴 마지막 서신 중 하나입니다. 자신의 몸은 묶여 있지만은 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영혼이 디모데의 영혼이 너무나도 잘되기 원하는 마음으로 이 깊은 사랑으로 바울은 오늘 말씀을 보내서 한 가지 목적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목적은 바로 어떤 것일까요? 목회 서신과 참 맞닿아 있는데요. 목회 서신의 목적들과 참 맞닿아 있는데요. 바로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굳건하게 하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바울의 사랑하는 마음과 사실 그 사랑하는 마음을 통해서 나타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 명 한 명 돌보시기 원하는 그 마음이 나타나고 있는데, 우리는 아버지의 그 마음을 통해서 우리가 사랑을 한다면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사람으로 우리가 부름을 받았는데 우리가 서로 서로 사랑한다면은 가장 먼저 그 사랑하는 대상의 영혼의 잘됨을 생각할 수 있어야 됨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이 잘되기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성령이 주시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7절입니다. 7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올바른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 믿음을 굳건하게 하시기 위해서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이 7절 말씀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믿음이 있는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또 어머니를 통해서 유니게죠. 유니게를 통해서 이 믿음이 온전히 그 마음속에 있는 것을 이미 알고 있는데, 이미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자들이 기쁘게 이 자리에 모이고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기 위해서 우리 마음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가장 먼저 강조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이 마음은 어떤 것일까요? 7절에 나온 대로 바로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가장 이 중간에 중심이 되는 것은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마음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뭐라고 하고 있느냐? 바로 능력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하죠. 어떤 사랑이냐? 능력이 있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능력 있는 사랑이라고 왜 말씀하고 계실까요? 사랑 없는 능력이 어떤 모습이냐면은 잘못 쏘아 올려진 화살과 같습니다. 능력이 아무리 있어도 그 방향성이 올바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능력이 있으신 분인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힘쓰는 분이 아니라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마치 잘못 쏘아진 화살처럼 능력은 있겠으나 우리를 구원하는 그런 방향성이 없는 그런 모습과 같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이 가장 먼저 무엇을 갖춰야 하느냐? 올바르게 나갈 수 있는 바로 영혼 구원을 위하여서, 서로의 영혼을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간구할 수 있는 이 사랑의 마음이 능력과 함께 있어야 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랑의 마음은 여러분 또 무엇이 또 더해져야 할까요? 절제가 있어야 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절제가 없는 사랑은 여러분 거짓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세상도 사랑하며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 말씀이 뭐라고 하고 있나요? 둘 다 같이 사랑할 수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죠. 우리도 여러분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포기할 수 있어야 되고 절제할 수 있어야 됩니다. 무엇을 얘기할 수 있냐? 나를 더욱 사랑하며 형제자매를 사랑하는 것이 불가능한 것처럼 나보다 이 형제자매를 사랑하야 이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는 자리에 있어서는 우리가 가진 것, 우리가 가장 귀중히 여기는 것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은 특히 어떤 부분에서 나타나냐면은 형제를 위해서 희생하는 것을 통해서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가 가진 것, 형제를 위해서 사용해야 될 때, 형제가 우리의 어떤 부분에 대해서 시험이 들었을 때 그것을 잠시 내려놓고 형제 자매를 가장 최우선시할 수 있는 이 절제하는 것이 사랑을 온전히 가지는 것에 필수적이라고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절제하는 것은 마치 오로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데 가장 먼저 정말 이게 관문이라고 할 수 있죠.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기 원한다면 우리가 세상을 덜 사랑해야 되는 것처럼 이 절제하는 것은 우리가 서로서로 사랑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마음에 이 사랑하는 마음을 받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단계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러한 마음을 8절을 보시면은 그러므로라고 시작하고 있죠. 이러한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사랑의 마음을, 능력을 사랑의 마음으로 갖고 사랑을 절제함으로 온전한 사랑으로 갖고자 하는 이 마음이 이렇게 무엇을 이루어지냐면은 바로 복음을 위해서 사는 것과 밀접한 관계가 있음을 하나님께서 전하고 계십니다. 복음을 위해서 사는 길이 이 8절에 설명되고 있는데요. 뭐라고 하고 있나요? 마지막에 복음과 고난을 함께 받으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것을 복음과 고난을 함께 받아야 된다. 복음을 위해서 가는 길은 고난이 함께 오는 길이라고 많이 해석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원문을 보면은 이제 그런 것이 아니라 좀 더 정확한 번역, 이게 틀린 말은 아니지만은 복음을 위해서 가는 길은 분명히 고난이 약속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지만은 이 먼저 더욱더 정확한 번역은 복음을 위해서 고난을 받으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냐? 고난이 그냥 선물처럼 이 선물 옆에 달려있는 1+1처럼 이렇게 복음과 함께 같이 온다 이런 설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 고난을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 고난을 기꺼이 받으라고 하나님께서 말하고 계신 것입니다.
성령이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가져야 한다. 그러므로 어떻게 살아야 되냐? 복음과 함께 복음을 위해서 고난을 받으라. 왜 이 말씀을 하고 계실까요? 여러분, 사랑의 가장 중요한 관문이 뭐라고 했죠? 절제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 절제하는 것, 이 성령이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가져야만 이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온전히 나아갈 수 있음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한 명 한 명 복음을 위해서 살아간다고 우리의 마음은 이미 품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 고난을 감수할 수 있는, 기꺼이 우리가 고난 앞으로 나갈 수 있는, 마치 우리가 사랑하기 어려운 형제를 위해서 우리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사랑하는 마음을 달라고, 우리가 가진 중요한 것을 내려놓을 줄 알고 나를 사랑하는 마음을 잠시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하는 것처럼 복음을 위해서 기꺼이 이 고난을 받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이 성령으로 주신 이 마음은 사랑할 수 있는 마음, 능력을 사랑으로 품을 줄 알고 서로를 사랑함에 있어 특히 하나님을 사랑함에 있어서 나의 가진 것을 절제할 수 있는 그 마음이 너무나도 중요함을 오늘 디모데후서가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절제를 말씀을 위해서 또 사랑하는 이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바울이 그 묶여있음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몸이 너무나도 묶여있지만은 무엇은 멈추지 않고 있나요? 오늘 이 디모데후서를 통해서 전해진 디모데후서라는 이 목회 서신으로 전해진 하나님의 사랑과 그 우리를 양육하기 원하시는 그 복음의 말씀이 그 전혀 묶이지 않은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떤 것은 절제가 되어야 되지만은 어떤 것은 하나님께서 절대 멈추지 않으시겠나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포기해야 될 여러 가지 것들, 묶인다고도 표현할 수 있겠죠. 그것이 묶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오늘 이 양육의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 사랑의 메시지를 통해서 이 복음의 것, 우리를 양육하시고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와 이 세상을 향한 우리를 통해서 전해지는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는 결코 묶여지지 않을 것을 마치 선포하시는 것처럼 오늘 말씀이 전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두려움이 없어야 합니다. 사랑을 실천함에 있어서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 이 사랑을 전함에 있어서 내가 어떤 것을 많이 포기할지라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 복음을 위한 삶을, 서로를 사랑함에 있어서, 하나님을 사랑함에 있어서 두려워하지 마시고 담대히 여러분 절제하는 삶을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옥중 하나님 목회 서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경험하게 하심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한 명 한 명마다 하나님 진리 속에 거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셨고, 그 믿음 속에서도 오늘 말씀을 주신 것처럼 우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을, 이 러브레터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 한 명 한 명이 오늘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주시는 이 마음을 품기를 원합니다. 이 사랑의 마음을 우리가 품어서 하나님의 주신 능력을 우리가 사랑으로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고, 이 사랑을 우리가 가진 좋은 것들을 절제함으로써 우리 눈에 좋아 보이는 것들을 절제함으로써 우리가 이 사랑을 실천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성령이 주신 이 마음을 우리가 온전히 품을 때 하나님 복음을 위해서 어떤 어려움도 우리가 감수할 수 있을 것을 이 시간 하나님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우리 이 세상에 담대히 나아가서 우리 형제 자매 등에 우리가 담대히 행하여서 오직 이 사랑으로 또 절제로 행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오직 이 사랑으로 전할 때 이 세상이 우리 어떤 것을 묶을지라도 오직 복음의 이 말씀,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묶이지 않을 것을 이 시간 하나님 사랑으로 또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 광명교회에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특히 수능이 앞둔 것에 있던 이 시간에 수능을 앞둔 우리 광명교회 교회학교 학생들 하나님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공부한 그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수능을 잘 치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세계를 품고 하나님 주신 이 복음의 말씀을 품고 호주 선교로 지금 떠난 시간입니다. 하나님 11월 7일까지 7일 돌아오는 날까지 하나님 복음을 전한 일에 충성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한 일에 충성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안전히 또 기쁜 마음을 가지고 잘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는 특히 우리 교회 학교 학생들을 위해서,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영유아부 시작부터 시작되어서 하나님 청년부까지, 초등부, 중고등부 모두 하나님 말씀으로 이 하나님 우리 광명교회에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마치 유니게와 같이 하나님 우리 광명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사용해 주셔서 저희 한 명 한 명을 사용해 주셔서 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교회 학교 학생들에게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고, 마치 디모데가 하나님 유니게의 하나님 말씀으로 잘 자란 것처럼 하나님 우리 광명교회 교회학교 학생들도 이 말씀으로 잘 자라서 오직 말씀 안에 거하는 우리 교회학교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먼저 우리 말씀을 생각하실 때 가장 먼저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성령께서 주신 마음을 품게 해달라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능력이 사랑으로 주시는 마음과 또 이 사랑이 또 하나님의 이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절제하는 마음이 더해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 기도를 하실 때 내가 특히 중요하게 생각한 것, 내 자신과 내가 가진 좋은 것들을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절제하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두 번째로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이 세상에 나가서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기 바랍니다. 부끄러움도, 우리가 가진 이 쑥스러움도, 우리가 두려워하는 모든 것들도 우리가 이 사랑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이기며 기쁨으로 전하는 자들이 되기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마지막으로 우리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신 후에 우리 허락해 주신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자유롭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